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태균 스캔들이 대한민국 정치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명태균 갑자기 유명해졌습니다. 뭐 이렇게 유명해지는 것은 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만은 하여튼 보니까 이 정치인들 치고 명태균하고 이리 얽히고 저리 얽히지 않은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손절하느냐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홍준표는 명태균이가 자기한테 접근했는데 자기는 접근을 막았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명태균은 시장님이 먼저 위험해집니다 라고 하면서 뭔가 협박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태균과 관련해서 가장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는 사람은 이준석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한마디씩 합니다. 유승민은 명태균을 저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세훈은 몇 번 만난 적이 있다. 그런데 시장이 되고 나서 단절을 했다. 관계를 끊었다. 그런데 명태균이 아마 서운했을 것이다. 그 얘기는 오세훈이 명태균으로부터 뭔가 도움을 받든지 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박완수, 지금 경남지사인데요. 명태균이랑 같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러 갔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다음에 김영선이는 말할 것이 없습니다. 김영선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명태균을 소개시켜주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이리저리 소개시켜준 사람이 바로 이 김영선이라는 겁니다. 모든 이 지금 분란의 불씨가 김영선으로부터 시작됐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이 가장 이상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명태균 얘기만 나오면 화들짝 하면서 마치 경기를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쉴드치기에 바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명태균을 욕을 한다든지 디스를 하지는 못해요. 지금 유승민, 홍준표 다 명태균 디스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이는. 그런데 칠불사에서도 바로 그때 명태균, 김영선, 천하람, 이준석 같이 만났지 않습니까? 그거 말고도 지금 강혜경 씨라고 말이죠. 지금 명태균 밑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 이준석과 명태균은 찐찐찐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가깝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당대표 선거 때에도 명태균 씨가 도와줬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렇게 이준석과 명태균은 엄청나게 가까운 사이인 것만은 분명하다. 그럼 언제 어떻게 알게 됐느냐 뭐 이런 건데, 여기에 대해서 김영선이 이준석을 명태균하고 연결시켜줬다는 설도 있고 뭐 다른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간에 이준석과 명태균은 먼저 알았다. 상당히 오래됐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당대표 선거하기 이전부터 알았으니까 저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준석이가 이 명태균의 힘을 빌어가지고 당대표가 될 수 있었다. 거의 그런 것 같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준석이가 어떤 입장이었습니까? 이준석이는 그냥 노원에서 마이너스 3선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당대표를 나간다 그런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당대표를 나간다는 것이 그냥 나간 것이 아니고 작업이 있었다는 거죠. 선행 작업이 있었다는 거죠. 너 나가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론 주물러 가지고 말이죠. 발표를 하겠다. 그러면 일단 이준석이 부상이 된다. 뜬다. 그때부터는 조금만 이제 여론에 마사지를 하면 말이죠. 금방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하나의 작전을 짜고서 나왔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준석이가 그냥 정말 청년의 호기로 당대표 선거에 나온 것이 아니고 뭔가 뒤에 하나의 세력이 도와주기로 하는 그런 어떤 작전 모의를 하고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 막강했던 나경원을 꺾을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준석이는 명태균 얘기만 나오면 뭔가 화들짝 놀라고 경기를 일으키는데, 이 김재원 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김재원 최고도 그런 얘기를 그대로 했습니다. 이상하다. 지금 이준석이가 명태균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명태균 얘기만 나오면 이준석이가 그야말로 손사래를 치고 있다. 첫 번째 그게 뭐냐면은 윤석열 대통령 그 아크로비스타 여기에 후보 시절에 갈 때 이 명태균을 누가 데려갔느냐, 여기에서 대통령실에서 처음에는 이준석과 함께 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준석이가 잘 알아보고 해라, 이렇게 하면서 정진석을 겨냥해가지고서 공격을 했습니다. 용산의 고위 관계자라고 한다면 정진석 정도 될 텐데 뭘 알아보고 말하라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준석이 데려온 것이 아니고 뭐 박안수가 데려왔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것도 처음에는 이준석이 데려오고 두 번째는 박안수, 지금은 경남지사입니다. 여기가 데려온 건지, 처음에 또 김영선이 데려오고 그 다음에 또 박안수가 데려왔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데 이준석이는 명태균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을 만났던 것은 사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준석은 손사래를 치고면서 뭔가 단절을 시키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을 그 당시 후보 시절에 만나러 갔을 때 그 자리에 명태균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명태균을 데려간 것이 아니고 그 자리에 명태균도 있었다. 근데 그때 처음 만났다는 말은 안 해. 이게 얼마나 웃기는 겁니까? 그 자리에 명태균이 있었다는 말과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났다는 말은 완전히 다른 말이죠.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명태균과 그 전부터 당연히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대표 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뭐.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 후보 시절에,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철에 그때 만난 것은 벌써 구면이었던 거죠. 근데 구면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 가서 만났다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은 초면인 것처럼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준석의 행태는 뭐냐면 어떻게든지 이 명태균하고 관계를 좀 이렇게 끊고 싶은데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거야. 끊었다가는 명태균으로부터 되치기를 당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사면초가에서 끙끙 앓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저번에 안철수가 말이죠. 나는 명태는 알아도 명태균은 모른다. 그러니까 바로 안철수가 찍은 사진을 자기 SNS에 명태균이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이준석이가 명태균을 갖다 손절하려고 하는 그 느낌이 딱 들었는지 명태균이가 뉴스토마토에 이 명태균 얘기가 나오고 나서 어찌어찌 하다가 바로 자신의 SNS에 그 칠불사 그 삽질하는 그 사진을 딱 올렸잖아요. 이 얘기는 이준석 너 입 다물어 괜히 까불지 말아라 라고 경고를 보낸 거죠. 왜 그러냐면은 명태균 얘기가 처음 뉴스토마토를 통해서 나왔을 때 명태균에 대해서 다 손절을 하는 분위기였고 이러다 보니까 이준석이도 명태균을 갖다가 좀 멀리 하려고 했겠죠. 그러니까 딱 SNS에다가 사진 올려가지고 입을 꽉 다물게 만든 거죠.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나 천하람이도 이상하게 명태균하고 칠불사에서 만났던 사이고 잘 아는 사이인데 한마디를 안 합니다. 지금 아니 그렇게 말 좋아하고 그렇게 탈 많은 천하람이가 지금 완전히 잠수 탔습니다. 옛날에도 얘들은 불리하면 잠수 탑니다. 언제입니까? 이준석이가 강신업 변호사에 의해서 무고죄로 고발당했을 때 그때 말이죠. 그때 시알리스 나오고 메기구이 나오고 막 그러니까 그때 뭐 저 순천 가가지고 진주 가서 과외를 한다고 그러면서 잠수 탔습니다. 아니 진짜 정치인이 무슨 과외를 하러 갑니까? 순진한 사람들은 그걸 또 믿더라고. 그 진짜 과외하러 간 건지 아십니까? 지금 이거 성상납 문제 때문에 완전히 말이 많고 더군다나 그때 뭐가 터졌습니까? 김철근을 이용해가지고서 증거인멸 시도하려고 했고 그때 너무나 많은 일이 터지니까 지가 저쪽으로 숨은 겁니다. 근데 그냥 숨었다고 하면 안 되니까 거기 가서 무슨 뭐 봉사활동을 하네, 진주 갔다 순천 갔다 순천 갔다 진주 갔다 하면서 무슨 그게 바로 왜 진주였는지를 이제 사람들은 알게 된 겁니다. 왜 순천을 갔지? 왜 진주지 하필이면? 명태균이 때문에 바로 그 진주를 갔다는 거 아닙니까? 진주가 바로 창원이고 그러니까 원래가 이 천하람이도 이 창원에서 또 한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그것이 이 명태균의 본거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천하람과 이준석은 명태균이하고 옛날부터 상당히 잘하는 사이고 자주 교류하는 사이였던 겁니다. 그러면서 정치적 음모를 꾸미고 공작을 꾸몄던 사이예요. 그래서 김영선 또 공천 뭐 주느니 하면서 또 개혁신당에다가 비례대표 준다. 근데 대신에 김영선 보고 김건희 여사와의 어떤 그 텔레그램 주고받은 거라든지 전화 주고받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까라 뭐 이렇게 됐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이 이제 그러고 나서 비례대표를 주려고 그랬는데 와가지고 김종인한테 얘기하니까 여기서 막혀버린 거 아닙니까? 여기서 막히니까 직접 명태균과 김영선이가 김종인을 찾아갔다는 거 아니에요. 찾아가가지고서 뭐 주라 좀 김영선한테 그러면 개혁신당의 지지율을 15%까지 올려주겠다라고 그때 명태균이가 김종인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김종인이가 자기는 뭐 믿지 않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웃기는 거는 명태균이는 나는 김종인을 내 아버지처럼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명태균이가 김종인을 아버지처럼 생각하면 이준석이도 김종인을 아버지처럼 생각하거든요. 그럼 명태균과 이준석은 뭐가 되는 거예요? 형제가 되는 거잖아요. 브라더스, 신세계 브라더, 아, 브라더. 그러니까 똑같은 아버지를 뒀으면 그것이 형제지 뭐예요. 그러니까 유승민이가 그래? 이준석이가 저 김종인하고 저렇게 명태균하고 저렇게 그래 나는 그럼 준석이하고 손절하겠다. 그래서 나는 준석이 정치적 스승 아니고 나는 준석이한테 정치를 가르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너무나 이 완전히 명태균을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정치 현황을 보면은 정말 코미디가 이런 코미디가 없고 세상에 명태균이라고 하는 정치 브로커한테 이것들이 이렇게 완전히 휘둘리고 말이죠. 그것도 뭔가 이용해가지고 떡고물 얻어먹으려고 하다가 완전히 지금 거미줄 독박 팍 쓰고 말이죠. 완전히 사라져가고 망가져가는 꼴을 보면서 야, 이준석 진짜 이제 뭔가 명태균한테 확실하게 이 약점을 잡혔구나. 이준석의 정치 생명도 끝났구나. 그 약점 잡혀가지고 뭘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뭐를 하려고 해도 이 명태균의 허락을 득해야 될 거 아니에요. 화성에 가서 당선된 것도 명태균의 이 어떤 음모가 있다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국힘에서도 너무나 약한 후보가 나왔잖아요. 그게 다 뭔가 이 작업이 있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준석 명태균한테 완전히 약점을 잡혔다고 보입니다. 강신업TV입니다.